오늘은 떡볶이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 맛있게 먹자 먹자. 은진이 보줄까? 아, 먹어. 이제 누가 맛있게 먹나 보자. 어, 이제 이제 맛있 누가 맛있게 먹나 보자. 우와, 맛있게 먹었으면 맛 평가를 해줘야지.
백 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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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진이 보자.
근데 엄청 매워. 요게요.
응?
코코분식 떡볶이는 엄청 매워요.
응. 은진이 보자. 뭐 어떻게?
난 요거부터 먹.
응?
요거 먹고.
어, 은진이는 피카츄.
난 있다!
이야, 피카츄. 우와, 이 뭐야 이거.
피카츄.
응. 먹어도 되는 거 맞지?
어, 피카츄.
어. 어. 야, 매운가 보네. 엄청 매워. 물을 계속 마시네. 자, 어떻게 맛있게 먹어봐. 피카츄. 우와, 콧물도 뚝뚝 흐르네.
만 백 점.
만백점? 만백점이네, 이 새끼야. 또, 언니, 언니 맛있게 먹어봐. 야, 가식적으로 먹지 말고 똑바로 먹어.
매우니까.
아, 매워? 하나도 안 매운데?
여기 볼이 빨간데.
응? 하나도 안 빨간데? 또 먹어봐. 음, 떡볶이가, 와, 색깔이 그냥 뻘겋네, 뻘게.
코코분식에서는 매운 걸 넣나봐.
음. 이거 뭔데, 이거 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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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콜빵이야? 어.
백 점.
백 점이야? 우와. 음. <laughs> 자, 오늘은 떡볶이를 맛있게 먹어볼게요.
코로나,
나도, 나도,
안녕.
코로나십구 때문에.
나도, 나도 그.
안녕 해야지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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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안녕.
안녕.
안녕. <laughs> 참 재밌습니다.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.